도대체 왜 안 오는 거야? 아유, 시간 관련들이 이렇게 없냐. 아, 조금 일찍 와가지고 이렇게 어? 좋은 명당자리 정기도 좀 받고 기운도 받고 그런 걸 모르지.
온 거야, 안 온 거야, 이쪽에.
전화를 안 받으니 알 수가 있나?
길이 엇갈린 것 같아.
응, 언니.
어머,
너 죽을래? 너 어디야?
어머.
너 죽을래?
언니!
어디야?
아, 왜 안 와, 언니는? 아까 왔어, 나는.
어디에 왔어?
수타사에 왔지.
우리 여기 수타사야.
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. 나 여기 온 지 1시간이나 됐어.
어디
맞아, 맞아.
수타사야?
수타사에 왔다고? 손 흔들어봐. 언니, 언니, 일어나봐. 일어나서 손 흔들어봐. 나 여기.
어디서?
쉼터에 나는 벌써 절에 올라갔다 와서. 나 보여? 나 보여?
어디가 보여?
어? 언니, 수타사 절에서 만나기로 했어. 우리가 수타사.
나는 절이 아니라 수타사라서 여기 농촌 테마공원 정문 앞에 있어.
아, 미친다. 그럼 언니랑 나랑 딴 데 있는 거야, 지금?
그럼! 야.
아니, 내가 수타사로 오라고 했거든요. 당연히 수타사 그러면 절로 와야 되는 거 아닌가? 나는 내가 맞았다고 생각하는데.
거기에 절이 있는 줄 몰랐어요. 그러면 수타 농촌 테마공원으로 가지 말고 수타사라는 절 앞에서 와. 이래야 맞지 않았을까요? 얘 왜 안 내려?
왜 안 내려?
너 왜 안 내려?
왜 안 내려?
언니한테 혼났다 봐.
너는
아니, 근데 왜 셋 다 여기 와 있어?
어?
왜 여기 와 있어?
아니, 나 수타사라서 여긴 줄 알았지. 절로 오라는 소리는 못 들었지.
아니 근데 생각해봐. 너는 혼자잖아.
응.
우리 셋이 여기 와 있으니까.
응.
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잘못 들은 거야?
너 어찌 그렇게 또 전화도 안 받아?
내가 잘못 들은 거지.
그래서 방송까지 했어.
방송했어?
방송을 여러 번 했어.
예, 여기 방송하면 거기 들려?
아니, 안 들리지.
아, 안 들려.
거기는 그냥 고요한 평화 그 자체 즐겼어.
소리 지르는 사람.
사랑하는 언니, 사랑하는 언니, 사랑하는 언니, 사랑하는 언니.
그래, 하여튼, 어쨌든. 응. 아우, 더워.
여기 왔으니까 언니 여기나 구경하고 가던가.
보고는 가야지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열 체크.
열 체크.
열 체크.
네. 아우, 꽃이 활짝 반겨주네요. 너무 예쁘다.
아, 여기 이쁘게 해놨다. 아, 좋다.
어머, 이거 뭐야?
이게 12간지인가 보다.
어머, 이거 12간지다.
그지?
얘가? 얘는 쥐, 쥐, 쥐.
쥐, 돼지.
가족끼리 와가지고 이런 띠를 막 찾아보고 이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응.
그치? 다 이띠.
아니, 그리고 너무 조각을 너무 잘했어.
어머, 이쁘게 해놨어.
저기
아, 어머, 물소리, 물소리.
물소리가 좋아요.
깨구리 소리 같았고.
물만 봐도 시원하다.
아, 여기 연꽃이랑 수련이랑 피어 있네.
아, 이쁘다.
저 옥잠화에 꽃 피겠는데, 조만간?
연꽃.
영란아, 나 쳐다봐봐. 뭐야? 무슨 소리야?
아니, 웬 깽가리 소리.
사물놀이 아니야?
가보자.
소리를 찾아서 신난다, 신난다, 소리 신난다.
어허, 신난다.
어머머머머머!
얼싸, 좋고.
와!
아, 너무 멋있다.
나는 저 북소리, 장구소리가 너무 좋아. 좋아? 응.
야, 엄청 잘 노는다. 너무 와, 대박. 너무 멋있어. 아, 너무 멋있어요.